그곳이 궁금하다. 사후세계 십구 육 위를 공개합니다.
환생의 징표로 남긴 것. 이천십팔 년 십이월 중국 텐진, 유난히 춥던 겨울날 왕씨 부부는 슬픔에 겨워 눈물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부디 다음 생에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렴.
그렇게 열한 살 레노는 가족의 품에 안겨 눈을 감았습니다.
아,
자식을 또 먼저 떠나보내는 모양이군요.
네, 뭐 아까 기사에 이어서 또 슬픈 얘기네요.
음.
사실 레노는 왕씨 부부가 가족처럼 여기던 반려견이었습니다.
아.
아하.
아이고.
그렇게 사랑하는 반려견 레노를 떠나보낸 뒤 슬픔에 잠긴 왕씨의 아내는 통 입맛도 없고 몸이 좋지 않아 병원을 찾았는데요. 그런데
임신 축하드려요.
왕씨 부부가 반려견 레노를 떠나보내고 얼마 뒤 새 가족이 찾아왔는데요. 그리고 이듬해 왕씨 부부는 사랑스러운 아들 투안투안을 출산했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아들 투안투안의 왼쪽 손목에 희뿌연 반점이 보였습니다.
어, 뭐야?
그런데 말입니다.
아, 이 점은 설마?
왕씨 부부는 깜짝 놀라더니 급기야 자리에 주저앉으며 오열까지 했습니다.
아, 왜? 아니, 그 레노도 있었나?
설마?
그렇습니다. 하늘나라로 떠나기 전 반려견 레노는 갑자기 털이 빠질 정도로 유독 왼쪽 다리를 계속 핥았고요.
어머머머머.
그래서 왼쪽 다리에 흉터가 생겼었는데요.
뭐야?
그런데 반려견 레노의 왼쪽 다리에 있던 흉터와 너무나 흡사하게 생긴 반점이 아들 투안투안의 왼쪽 손목에서 발견된 거죠.
우와. 어, 너무 비슷한 위치인데?
야, 이건 소름이다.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상처가.
자기 알아보라고 일부러 긁어서 상처를 낸 걸 수도 있겠다. 이거 아니면 못 알아보잖아요.
대단하네. 그쵸?
아들 투안투안의 손목에서 발견된 반점, 반려견 레노가 자신을 꼭 알아봐달라는 징표로 남긴 건 아니었을까요?